안녕하세요. 신상입니다. 저 여러분들께 그냥 현실적으로 제가 지나왔던 어떤 시간들을 공유 드리면서 한 30분 정도 저의 스토리를 좀 말씀을 드릴 텐데요. 저를 먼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가를 한 줄로 한번 요약해봤습니다. 저는 제 스스로를 굉장히 부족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린 시절부터 뭔가를 한다면 남들보다 몇 배 이상의 노력을 해야 그 사람들의 어떤 근처 정도 갈 수 있다고 저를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항상 뭔가를 접하고 비즈니스를 할 때 저한테는 단 한 번도 어깨 뽕 같은 것 따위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매일매일 저를 마케팅하면서 제 인생이 마케팅이라고 생각하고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데요. 지금은 2030이라는 그 말에는 굉장히 좀 부끄러울 만큼 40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젠가는 이 그룹에서 저는 또 어른이 되어 있겠죠. 그런데 제가 왜 이렇게 저를 마케팅하는 사람이라고 매일매일 제 인생을 마케팅한다고 표현을 했냐면요. 저는 20대 때부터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거든요. 제 스토리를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정말 이름 모를 대학을 나왔고요. 저는 서울 근처 천안에 있는 학교를 나왔습니다. 이 사진 속에 있는 저 말고 한 분은 저의 고모인데요. 저는 과거부터 지금까지 저의 고모와 함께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제 어떤 스토리를 한 페이지로 한번 정리를 하자면 우선 저는 이름 모를 대학이긴 하지만 어쨌든 그 대학에서 수석 졸업을 했습니다. 수석 졸업을 하는 과정에서 단 한 번도 아르바이트를 해보지 않다가 대학교 한 3학년 때쯤 처음으로 고깃집 알바를 한번 해봤습니다. 고깃집 알바를 했는데 그때 그 생각이 나더라고요. 아, 내가 이 고깃집에서 알바를 할 사람이 아닌데? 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그 중간에 저희 고모가 화장품을 이렇게 주면서 저한테 친구한테 한번 팔아봐. 친구한테 한번 팔면 내가 45% 마진을 줄게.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15,000원짜리 아이라이너를 친구에게 테스트를 해주고 7,500원을 고모에게 받으면서 이거 고깃집 알바보다 괜찮은데? 라는 정말 가벼운 마음으로 후원 방판을 경험하게 됐어요. 그런데 이제 막상 제가 대학 졸업을 하고 취업 대신에 그 일을 선택했거든요. 저는 손사영 리더님과 함께 그 메리케이라는 비즈니스를 했습니다. 그때 제 나이가 22살, 23살이었어요. 그때 이제 후원 방판을 시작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많은 영 리더분들이 이렇게 모여 있지만 그때는 제가 그 회사에 가면 평균 연령 한 40, 50대? 그래서 손사영 리더님이 정말 어린, 지금의 저의 나이보다 더 어리셨잖아요. 그랬기 때문에 굉장히 낯선 곳이었어요. 그런데도 제가 원하는 게 어떻게 보면 비즈니스적으로는 명확했기 때문에 이 메리케이라는 후원 방판을 선택을 하면서 정말 많은 것들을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것은 제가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그때 제가 다른 삶을 살기 위해서 친구들과 너무 다른 삶을 살기 위해서 선택이라는 걸 해야 했어요. 대학 졸업과 동시에. 그때 제가 했던 말.
밥도 커피도 너네가 사라. 이 얘기를 친구들에게 했어요. 왜냐하면 친구들은 이제 졸업을 하고 월급이라는 걸 받잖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정말 열심히 지금 누굴 만나서 한 번도 뭔가를 전달해본 경험이 없는 대학생이 아직 대학도 졸업하기 전에 그 일을 시작을 해서 얼마나 어려웠겠어요. 그래서 친구들에게 밥도 커피도 너네가 사. 근데 1년 뒤에는 내가 이거 다 살게 했을 때 제 친구들이 그렇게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 8개월 정도 친구들한테 밥도 얻어먹고 커피도 얻어 마시고 그랬던 것 같아요. 저는요, 일단 제 인생에 좀 문제가 있었어요. 문제가 뭐냐면 일단 금수저가 아니었어요. 금수저가 아닌데 네트워크 수저도 아니었어요. 네, 너무 되고 싶은, 우리 아이들에게 물려주고 싶은 네트워크 수저도 아니었어요. 그냥 저희 부모님은요, 네트워크도 반대를 했지만 제가 평범한 직장인이기를 원하셨고요. 지금도 어쩌면 네가 행복해서 행복하다고 하니까 괜찮지만 그래도 야, 월급 받는 직장인이 최고야 라고 여전히 얘기를 하고 계세요. 편하게 좀 정해진 돈을 좀 받으면서 살지 왜 그렇게 하루를 복잡하게 사냐 이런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뭔가를 하는 데 있어서 공부부터 시작해서요. 뭘 해도 다 안 되는 거예요. 정말 이거 어느 정도라고 표현을 해야 될까요? 공부를 남들이 보면 하버드, 내가 뭔가를 잘못하고 있는데 그게 왜 잘못됐는지를 알려주는 사람이 없고 학원은 똑같이 다니는데 최선을 다했지만 항상 안타까운 결과만 제 눈앞에 있는 거죠. 그런데 제가 지방대학을 갔을 때 성적이 잘 나오더라고요. 많이 인정받고 학교에서 거의 한 학기에 계속 지속적으로 한 8번 정도의 해외 경험과 그리고 또 단 한 번도 돈을 안 내고 다녔거든요, 학교에. 그래서 저는 대학 가니까 좀 내 인생이 풀리나 보다 <laughs> 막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저희 부모님도 그때가 가장 행복했다고 지금도 얘기하세요. 그런데 제가 어떤 인생을 살고 싶은지 딱히 꿈은 없었어요. 20대일 때 뭔가 열심히는 하지만 주변에 자극제가 전혀 없었고 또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나의 인생에 대한 로드맵을 알려주는 사람이 거의 없었다고 보면 돼요. 혹시 여러분들의 주변에는 지금 현재 나를 좀 자극해줄 만한 인생의 선배, 리더 혹은 부모님이 계신가요? 계신 분들은 정말 축복받은 그런 상태이신 거예요. 근데 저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제 나름대로 대책을 마련을 했거든요. 제 대책은 첫 번째는 일단 멘토의 조언대로 내 삶의 방향을 잡는 거였습니다. 혹시 내 멘토가 누군지 지금 제 얘기를 들으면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왕이면 살아있는 멘토를 찾으세요. 저희 위인전에서도 찾고, 또 뭘까요? 정치인일 수도 있고, 또 외국에 있는 내가 만날 수도 없는 책에 있는 살아는 있지만 내 가까이 없는 사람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왕이면 내가 살면서 좀 힘들 때 조언을 구할 수 있고 만날 수 있고 이런 분이 옆에 있다면 그분을 멘토로 삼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런 사람이 앞에서 사진에서 계속 보셨던 저희 고모였거든요. 그 고모가 제 삶의 방향을 좀 잡아주셨어요. 그래서 대학을 졸업할 때쯤에 내가 뭔가 이렇게 하고 싶은데 항상 고모가 하는 일이 되게 멋있어 보였거든요. 그래서 제가 교육도 아동복지 유아교육을 갔는데 제가 가자마자 갑자기 화장품 사업을 하시더라고요. 너무 당황스러웠죠. 당황스러웠는데 또 이제 고모가 하는 그 일이 너무 멋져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나도 그거 하고 싶다. 졸업하기 전에 얘기를 했더니 네가 그러면 포기해야 될 게 있다. 20대로서 포기해야 될 게 있는데 이 일을 하려면 하겠냐라고 묻더라고요. 포기할 거냐고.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 알려주신 게 아니라 지금 네트워크 사업 이 일을 하려면 내 인생을 잘 살아가기 위해서 뭔가를 하려면 포기해야 되는 게 있는데 그걸 포기할 거면 내가 얘기해주고 그게 아니면 그냥 취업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제가 바로 당장 정말 말이 떨어지자 무섭게 yes 했거든요. 믿었던 거죠. 나의 멘토와 함께 한다면 뭔들 못하리 이런 생각이 있었어요. 근데 시작하자마자 여러 가지들을 배우기 시작했고 거기서 저희 고모가 정말 혹독한 훈련을 시키게 됩니다. 저에게. 근데 그게 뭐였냐면 여러 가지들이 있었거든요. 상가 앞에 이렇게 저를 탁 내려주는 거예요. 엄청 높은 건물, 그 지역에서 가장 높은 건물 앞에 딱 세워주면서 1시간 반 정도 뒤에 오면 되겠나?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럼 어떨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또 자존감이 좀 높은 편이었거든요. 그래서 못한다는 말을 못하겠는 거예요. 왜냐면 저희가 이런 좋은 책들도 있잖아요. 좋은 책에 보면 이렇게 해라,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된다 이런 답들이 다 나와 있고 나는 그 교육을 받았는데 그렇게 하면 된다고 분명히 얘기를 했는데 못한다라는 얘기를 한다는 거는 내 자존감이 난 높고 나는 할 수 있는 사람인데 못한다? 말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배웠으니까 그냥 갔어요. 상가 건물에서도 문을 열고 개척을 하고 그리고 롯데백화점 알죠? 롯데백화점 1층 화장실 어떤 분위기인지 아시죠? 굉장히 깔끔한 그곳에서 2층이었나요? 아무튼 그곳에서 오는 손님들에게 립스틱을 발라드리고 립 마스크를 해드리고 핸즈 케어를 해드리면서 제가 판매하는 제품들에 대해서 홍보를 하게 됩니다. 근데 그때요, 저한테 연기가 필요했어요. 저는 I거든요, I. 성격 유형이 I예요. 얼마나 이렇게 말 한마디 하는 게 힘들었겠어요. 근데 아닌 척, 나는 할 수 있는 척, 그런 척들을 굉장히 많이 하면서 연기가 저에게 필요했어요. 그래서 그 연기를 하면서 나에게 핑계는 삭제하고 하라는 모든 걸 해야겠다. 그런 생각을 하면서 내가 가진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그때 참 안타까웠던 게 3번이에요, 3번. 혹시 난 지금 여친, 남친이 있다면 혹시 싸우진 않으시나요? 너무 내가 열정을 가진 워커홀릭 2030이라면 분명히 뭔가 상대방이 굉장히 좀 좋아하진 않거든요. 같은 성향이면 또 좀 괜찮겠죠. 근데 하지만 친구들이든 아니면 내 남자친구든 여자친구든 지금 일찍 결혼하셨다면 배우자든 좋아하진 않아요. 그런데 저는 고모랑 약속을 했잖아요. 저의 멘토랑. 20대 때 포기할 건 다 포기해라. 이 일에서 성공을 하려면 포기해야 된다. 라는 얘기를 했을 때 포기하기로 결정을 했는데 그게 저한테는 남자친구와 데이트하는 거. 남들이 3번 데이트할 때 저는 한 번만 해야 됐고 5번 할 때 진짜 한 2번, 한 번으로 줄여야 됐던 상황이에요. 근데 친구보다 제가 친구를 만나지 않고 또 동료나 그 일에 있어서 선배들을 만나고 지금 저희로 치면 많은 미팅과 교육들이 있잖아요. 거기에 또 참여를 하고 불금을 보내야 되는데 불금을 보내지 않고 제품 공부를 하고 막 이런 상황들이 막 바뀔 때 전 힘들지 않았거든요. 왜냐면 내가 어차피 금수저가 아니고 네트워크 수저가 아니기 때문에 전 포기해야 될 것에 대해서 인정했기 때문에 전혀 힘들지 않았어요. 그렇게 내가 가진 대책을 마련을 했는데 마련을 하고 보니까 결국에는 저한테 이런 가치관이 남더라고요. 내 인생에서 여러 경험들을 하잖아요. 사람들을 만나고 또 거절을 당하고 친구들이 연락을 안 받고 또 집을 나서는데 부모님이 한숨을 쉬고 그런 상황에서 너무 많이 힘들었지만 저는 확고했거든요. 저의 어떤 성장에 대한 결과를 비교를 해놓고 볼 때 서울대 가서 이렇게 취업을 하고 공부를 잘해서 또 성공을 했던 제 친구들의 어떤 모습들, 행복보다 제 삶이 훨씬 더 가치 있고 행복한 상태라는 것을 제 스스로 너무 많이 인정을 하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한테 일어나는 모든 거절과 어떤 상황들이 아무 의미 없는 것들은 전혀 없다. 모든 것들은 의미가 있다. 이런 생각을 했고, 그때 무엇을 하더라도 난 방법만 생각해야 되겠다. 이걸 어떻게 해결할 건지 방법만 생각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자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그 39,000원짜리 지금으로 치면 팩트 알죠? 여성분들 이렇게 팩트. 파운데이션 아시나요? 네, 파운데이션을 누가 블로그를 통해서 주문을 한 거예요. 근데 창원에서 서울까지 가는 버스비가 그때 당시에 32,000원이었거든요. 32,900원인가 그랬어요. 그냥 편도로. 근데 이 39,000원짜리를 들고 가면서 책 속에 그러잖아요. 이 한 명의 사람 뒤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전 다 그대로 믿었어요. 그래서 39,000원이지만 이건 39,000원짜리가 아니야. 정말 3,900만 원이야. 라는 그런 생각으로 정말 이 파운데이션 택배로 보내지도 않고 가지고 서울까지 갔거든요. 그러면서 그 길에서 그 직장인들의 손등에 테스트를 해주고 하면서 그 자리에서 정말 그 현금 진짜 한 100몇만 원치의 제품을 판매를 하고 돌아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가면서 지금도 생각이 나요. 가면서 넘어진 거, 넘어져서 일어나지를 못해서 쪽팔려서 <laughs> 지하철 탔는데 반대 방향으로 가서 청량리 저기 위에까지 갔던 거 다 기억나거든요. 비를 쫄딱 맞고 고시원 그 복도에 앉아서 스킨케어 클래스를 했어요. 고객은 고시원 안에 있고요. 한 칸짜리 방 안에 있고 복도에 앉아서 스킨케어 클래스를 할 때도 아, 이 사람의 피부를 건강하게 해줘야지. 지금으로 치면 저희는 마음을 건강하게 해줘야지. 이런 마음으로 제품을 전달하고 단 한 번도 내가 뭔가를 판다는 생각을 안 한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식으로 이제 비즈니스를 하면서 결국에는 어떻게든 되는 방법을 해결해야 되는 방법을 제가 찾을 때 내 앞에 뭔가 이런 상황이 이렇게 딱 생기잖아요. 좋은 상황이든 나쁜 상황들이 생기면 그거는 상황이 좋아서 또 좋아지는 게 아니라 내가 선택한 그 방법대로 내 앞에 펼쳐진다라는 것을 너무 많이 느꼈거든요. 그래서 전 여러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꼭 해드리고 싶었어요. 반대를 하는 상황들이 있다고 볼게요. 내가 뭔가를 하는데 반대의 의미는 부모님이 반대할 수도 있고 친구가 이렇게 옆에서 얘기를 할 수도 있고 또 나름대로 은근히 은따를 여러분들이 이런 친구들의 사회에서 또 당할 수도 있고 그런 상황들이 펼쳐진다고 볼 때 저는 그럴 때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들에게도 이유가 있을 수 있고 저희에게도 이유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누군가 가장 가까이 있는 분들이 나의 지금의 무언가를 반대되게 얘기를 한다면 그건 그냥 그 사람들이 문제가 아니라 내가 과거부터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결과물이라고 그냥 저는 인정하고 또 내 삶의 가치관을 좀 더 바르게 세워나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배우자가 있는데 이제 여러분들도 결혼을 하실 거니까 배우자가 있는데 반대를 하잖아요. 그러면 그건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항상 실패하는 걸 보여줬다든지 뭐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아, 나 참 잘 살았다 이렇게 항상 생각해요. 제가 뭔가를 하면 저희 남편이 뭐 유해서 그럴 수도 있지만 다 찬성했거든요. 왜 찬성했는지 아세요? 본인이 찬성했을 때는, 응원해줬을 때는 뭐라도 떨어지거든요. <laughs> 콩고물이 잘 됐을 때. 근데 그걸 알잖아요. 그러면 저는 그런 지금의 과거를 경험으로 현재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제가 뭔가를 한다고 했을 때 지지해주고 응원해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런 하루하루를 좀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과거의 나와 지금의 나의 어떤 경영 방식에 대해서 또 공유를 하고자 합니다. 나의 경영 방식. 20대 때는요. 제가 1분 1초도 정말 대충 쓰지 않았어요. 어떤 식으로 썼냐? 20대이기에 할 수 있는 것들을 포기했다고 했죠. 혹시 포기한 거 있으세요, 지금? 내가 나 이거 너무 하고 싶은데 일을 해야 돼서 이 비즈니스에서 성장하기 위해서 포기한 거 있으세요? 아니면 나 할 거 다 하고 하세요? 저는 제 스스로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너무 부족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남들이 할 거 하는 거 제가 똑같이 다 하고 성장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을 못 했어요. 남들이 하는 것도 내가 안 하고 안 하는 거는 더 안 하면서 해야지 성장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했거든요. 왜 그런 거 있잖아요. 공부하는 방법을 잘 아는 학생들은 한 번만 제대로 배우면 쭉 그 방법대로 성적이 막 나오잖아요. 근데 저는 그 방법을 알기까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많은 것들을 포기하면서 20대를 보냈어요. 그리고 친구들과 놀아본 적도 사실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지금 저희 고모가 항상 얘기를 하는 게 20대 때 못 놀아봐가지고 지금 더 잘 놀아야 되잖아요, 그러면. 근데 20대 때 너무 뭘 안 해봐서 지금도 뭘 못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최대 PM을 하면서 최대 고민이 뭔지 아세요? 독일에 이제 가잖아요. 6개월에 한 번씩. 그러면 제일 힘든 시간이 파티할 때예요. 파티를 갈까 말까를 막 고민한다니까요. 그래서 실제로 파티를 갔다가 사진만 찍고 방에 와가지고 막 일기 쓰고 책 읽고 그랬어요. 저번 6월 달에도. 그래서 올해는 또 어떻게 되나 또 고민이에요. 그 정도로 놀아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남자친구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일이냐, 자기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는 거예요. 근데 제가 어떻게 했을까요? 이 정도 저의 스타일을 들어보시면 알겠죠? 제가 미안, 일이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 헤어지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남자와 지금 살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랬는데 그러면서 이제 기다려주더라고요. 또 저의 또 성장을 믿으니까. 그리고 하루에 5시간이면 충분하다, 수면 시간은. 이렇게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못한다라는 말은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큰 무대에서 이거 이렇게 이렇게 네가 맡아서 한번 해볼래? 했을 때 여러 이유가 있잖아요. 이래서 저래서 이유가 있어요. 근데 그때 못한다는 얘기는 한 번도 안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피엠을 시작을 하고 저희 창원에서 게스트 이벤트를 하는데 제가 그때 에스엠인가? 그랬거든요. 근데 게스트 이벤트를 하는데 회사 소개랑 제품 소개를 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알겠다고 했어요. 일단 알겠다고 하고 준비를 해가지고 나름대로 했거든요. 근데 그때 손세영 리더님이 오셨어요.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굉장히 헛소리를 되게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못한다는 말은 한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뭔가 기회가 주어진다면 그 리더분들은 항상 될 만하고 할 만하니까 하라는 거거든요. 개척할 만하고 될 만하니까 하라고 하는 건데 우리는 이래서 저래서 못한다라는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 그러면서 우리는 또 이제 핑계 댈 거 너무 많거든요. 우리 아직 어리니까, 20대니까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저는 그 말이 너무 듣기 싫었어요. 네가 결혼을 해봤냐, 결혼을 안 해봐서 모른다. 네가 애를 낳아봤냐, 애를 안 낳아봐서 모른다. 이 얘기를 너무 많이 들었기 때문에 전 25살에 결혼을 했거든요. 근데 결혼한 이유가 사람들은 남편 너무 사랑해서 이런 줄 알지만 아니었어요. <laughs> 물론 사랑합니다. 하지만 그거를 한번 빨리 경험해보고 싶었어요. 정말 내가 아기가 없어서 이거를 모르나? 공감을 못하나? 근데 결론은 뭔지 아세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결론은 그 경험이 있었어도 내가 어떻게 마음 먹었냐에 따라서 할 수 있는 일인데 사람들이 핑계 되게 되게 쉽잖아요. 아기가 있으면 아기 핑계, 남편이 있으면 남편 핑계, 내가 좀 어리면 나 이런 거 해본 적 없어서 할 수 있는 핑계 너무 많은 게 사실 2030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근데 전 집에서 8시 되면 나왔어요. 20대 때. 왜 나갔냐면 엄마의 그 소리가 듣기 싫었어요. 이제 우리 부모님이 같이 하시는 분들은 너무 좋잖아요. 환경이. 출발선이 여러분들은 다른 거예요. 내 부모님이나 내 친척이 같이 한다면. 근데 부모님이 반대하고 안 하고 이런 분들은 집에서 빨리 나와야 돼요. 그래야 나의 어떤 정서적인 부분들, 또 에너지 이런 부분들이 다 해결이 되거든요. 근데 계속 안 들어도 될 말을 이제 들으면서 스트레스 받으면서 그렇게 하지 말고 개척도 하고 우리 전화도 돌리고 메시지도 보내고 SNS도 하고 그런 것들을 하셔야죠. 8시부터. 네, 하시면 돼요. 그러면 아침에 7시부터 이제 화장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6시부터 이제 일어나고 해야죠. 그런 이제 20대를 보냈어요. 물론 제가 25살에 결혼했기 때문에 그 해가 엄청 짧았죠. 근데 저는 결혼하고 나서 지금까지도 그 패턴은 안 바뀌거든요. 그래서 저는 거의 여기에 마지막 줄에 보면 전국 찜질방에서 매주 잠을 잤다고 되어 있죠. 정말 이 찜질방에서 자라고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그만큼 이제 어떻게 했는지를 좀 알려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매일매일의 어떤 그 스토리들을 나의 비즈니스 성장과 연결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지금 너무 풍족하다? 그러면 인위적으로라도 그 내가 가진 거를 한번 차단 한번 해보시는 것도 너무 중요해요. 335일 동안 정장을 입었다고 되어 있죠. 지금은 그러면 어떻게 하냐? 지금은요, 아침에 이제 일어나서 제가 24년도 1월 1일부터 남편 도시락을 싸고 있어요.
정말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매일 고민하겠죠. 김밥 살까, 볶음밥 할까, 무슨 볶음밥 했다가 이런 볶음밥 했다가 막 해요. 근데 이제 PM을 또 하고 비즈니스를 저희는 하다 보니까 이 일주일 식단을 유치원처럼 짜가지고 아침에 고민 없이 6시에 일어나면 칼같이 착착착 해요. 그렇게 이제 하고 SNS에 기록을 합니다. 네, SNS에 뭐를 기록할까요? 오늘 누구 만났다 이게 아니라 내 인생을 본궤적하는 거예요. 내 인생을. 내가 지금 오늘 비즈니스 하는데 힘든 것도 있을 거고 하잖아요. 그런 것들도 오늘 하루 내가 느낀 점, 아니면 나의 생각, 나의 또 어떤 가치관 이런 것들을 표출을 함으로써 사실 사람들이 결국에는 끼리끼리 모이게 되어 있거든요. 저 생각을 비슷하게 가진 사람들은 나의 인스타를 보고 나의 유튜브를 보고 모여요. 내가 매일매일 하고 있는 것들을 기록을 하다 보면 남길 게 분명히 있거든요. 매뉴얼로. 그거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너무 잘하시잖아요. PPT도 그렇고 너무 잘하는 이 부분을 내가 손을 뗐을 때 누군가 새로운 20대가 왔을 때 아니면 더 연세가 있지만 또 이 일을 시작한다고 같이 멤버로 왔을 때 그분에게 자료만 딱 던져줘도 우리가 같이 읽고 이걸 매뉴얼화해서 따라할 수 있게 만들어준다면 그거는 하나의 또 기업을 만드는 과정이잖아요. 직장에서도 그렇게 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8시에 이제 아이들 등교 준비하고 집 밖으로 지금도 그때도 8시에 했지만 지금도 8시 반에 집 밖으로 출근을 해요. 오늘도 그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나와가지고 9시부터 3시 반까지 정말 열심히 일을 해요. 열심히 일을 할 때 샘플링도 하고 그런 사람들도 만나고 하지만 그 과정 속에서 또 정말 많은 반성을 합니다. 그걸 이제 9시부터 3시 반까지만 해도 3명 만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매일매일 바인더에 기록을 해요. 그리고 3시 반이 되면은 또 애들 데리러 가야 돼요. 나 혼자만 만약에 챙겨도 된다면 그거야말로 지금 너무 축복받은 상황이거든요. 엄마가 해준 밥 먹고 저 힘들어 죽겠어요. 맨날 밥을 뭘 할지 정말 오늘 저녁 뭐 먹지 이 얘기가 제일 싫거든요. 네, 일만 하고 싶어요. 근데 또 여러분들의 그 환경을 무시하지 말고 너무 좋은 환경이니까 내가 이 시간에 바짝 뭔가를 이뤄낼 수 있게 너무 좋은 상황이잖아요. 그러면 이제 6시부터 한 9시까지 여러분들 고객들과 소통하고 또 지금 다 젊고 예쁘잖아요. 그냥 진짜 티 하나만 걸쳐도 예쁘다고 하는 그 얘기가 무슨 말인지 전 잘 몰랐어요. 과거에는. 왜 자꾸 예쁘다고 하지? 막 이랬어요. 근데 지금 제가 여러분들 보니까 그래요. <laughs> 그냥 너무 예쁜 거예요. 어떻게 흰 티 하나를 입었는데 저렇게 예쁘지? 나도 저랬을까? 이런 <laughs> 생각을 해요. 우리 그렇거든요. 이 티 하나 입으면 귀걸이 좀 해야 될 것 같고, 맞죠. <laughs> 연영수 매니저님 고개 끄덕끄덕 해주셔. 귀걸이를 하나 해야 좀 예뻐지는 것 같고, 또 아까 제가 잠깐 카메라 끄고 립스틱도 발랐거든요. <laughs> 옛날에 그런 게 어딨어요. 그냥 이제 막 하는데. 근데 지금 여러분들 너무 예쁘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하고 9시에 이제 하루 마무리를 하고, 바인더 체크를 하고, 그리고 마지막에는 넷플 쫙 봅니다. <laughs> 자기 전. 네, 저도 스트레스 좀 풀어야 되잖아요. 그렇게 이제 하루를 보내요. 근데 제가 이제 값을 매겨봤거든요. 제 삶에 대해서. 그리고 여러분들도 한번 매겨보세요. 이렇게 내가 잘 살았는데 20대 때 이제 300점 정도 주고 싶어요. 제 점수에.
몇 점 만점도 잘 모르겠고 그냥 한 300점 주고 싶어요. 다시 사람들이 그런 얘기 하잖아요. 내가 다시 돌아간다면 몇 살로 돌아가고 싶다 이런 얘기 하는데 저는 단 하루도 어제로 돌아가고 싶은 날이 없어요. 그냥 그 하루도 제가 허투루 산 적이 없고 그리고 너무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다시 돌아가면 그렇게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20대 때는 300점을 주고 싶어요. 근데 지금 30대 끝자락인데 지금은 좀 80점을 주고 싶어요. 너무 막 이렇게 막 모든 걸 포기하고 지금하고 또 환경이 다르잖아요. 그렇게 이제 뛰어다녔던 죄. 그래서 제가 앞에 나는 뭘 포기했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하라고 말을 하는 게 아니라 나의 인생을 볼 때 점수를 매길 때 그 정도로 줄 수 있게 지금의 하루를 살고 있는지 그런 생각을 해보셨으면 해서 제가 제 얘기를 해드린 거고요. 너무 또 20대 때는 한 300점 주고 30대 때 80점 줄 만큼의 또 체력을 고갈시키면 안 되겠죠. 그렇게 하시고 40대 때는 좀 프리미엄일 것 같아요. 제 인생이. 그래서 지금 굉장히 어떻게 보면 남들과 비교를 하면 현실적으로는 엄청 이렇게 점수로 치면 낮은 구간이 되게 많거든요. 내가 열심히 일하는 거 빼고는. 그렇지만 그 20, 30대 또 경험을 바탕으로 40대 때 제가 프리미엄의 어떤 또 인생을 준비를 할 거라고 생각하니까 또 너무 감사한 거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일단 웃기만 해도 예쁠 나이예요. 그래서 찾아가세요. 어디든. 무엇을 하든 PM을 하든 아니면 지금 다른 일을 하고 있으시면 가든 어깨 힘을 딱 빼고 이모 삼촌 도와달라고 하세요. 저 이런 거 되게 못했거든요. 제품 가지고 오라고 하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한 50대 이모들이 그 당시에 20대일 때 지금은 언니들이지만 그때 이모잖아요. 이모들이 막 열마디를 하는 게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제품 가지고 오라고 하는데도 못 갔어요. 근데 세 번째는 정말 여러분들한테 꼭 드리고 싶은 얘기예요. 힘들어서 혹시 울어봤는지, 그게 관계든 아니면 샘플링을 하는데 무시를 당하든 여러 가지들이 있잖아요. 힘들어서 울어봐야지 정상이거든요. 막 내가 나는 엄청 리더십을 발휘한다고 했는데 내 팀이 나 그날 진짜 최악이었다. 막 이런 피드백을 해요. <laughs> 엄청 충격이잖아요. 전 그래서 많이 울어봤어요. 아, 내가 그렇게 리더십이 없었구나. 상대방의 마음을 읽지 못했구나. 그런 것들. 근데 그걸 다 해보고 나니까 30대 후반 지금은 무서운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이유가 있겠지. 이렇게 하면서 또 자기 반성할 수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나에게 반했는지를 체크를 해보세요. 오늘 진짜 나한테 반했냐. 스스로 물어볼 때 더 이상 내가 더 잘할 수 없었다 하면 오케이. 근데 그게 아니라면 내일은 또 개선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마지막, 계속 마지막이네요. <laughs> 할 말이 너무 많아서. 네, 액션 플랜입니다. 다 앞에서 다 했던 얘기예요. 여러분들이 SNS에 기록을 좀 해보세요. 인스타, 블로그, 유튜브 다 해보세요. 전부 다. 다 해보시면 그것들이 발이 돼서 매일 새로운 사람한테 가거든요. 그 기록들을 전달을 하시면서 내가 조금 만나서 말을 못하겠다 그러면 미리 찍으세요. 저는 예전에 만나서 얘기하는 게 무서워가지고 링크를 그 50대 이모들한테 전달해드리고 왔어요. 이모, 시간 날 때 꼭 보세요. 이모 이런 것도 못했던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근데 지금은 아, 이모 나 마감해야 되는데 도와주세요. <laughs> 이렇게 하면서 하거든요. 그런 게 또 바뀌는 것 같아요. 그리고 비즈니스 선언문을 한번 작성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어떻게 일을 하고 싶은지, 어떻게 삶을 살고 싶은지, 그런 것들 적어 보시고요. 앞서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룹 내에서 선행해서 여러분들이 리더가 되어서 내가 저 이번에 이거 맡아서 한번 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해볼까요? 이렇게 먼저 여쭤보시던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9시, 8시에 저희가 하는 이 부분이 너무 또 잘하고 있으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상위 리더님의 피드백을 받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그게 정답이거든요, 사실은. 내가 생각하는 거는 내가 이제 아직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냥 내 선에서 이제 생각을 한 거고, 상위 리더님이 피드백을 해줄 때는 이미 다 지나가본 거예요. 그거대로 하면 별로 이렇게 돌아갈 일이 없어요. 근데 꼭 그걸 안 하고, 왜 사람이기 때문에 실수해보고 또 깨닫잖아요. 저도 제발 제가 실수하지 않고 한 번에 그냥 알아듣고 했으면 좋겠는데 아직도 그게 잘 안 되긴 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런 노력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떤 방법이든 여러분 스스로에게 맞는 방법은 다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먼저 간 리더의 어떤 말을 듣고 의심 없이 따라 하시기만 하면 될 것 같고요. 어차피 어떤 방법을 쓰든 여러분들 주변에는 여러분들과 너무 닮은 사람들끼리 끼리끼리 모여들게 돼 있거든요. 그런 방법들을 하나씩 오늘 들으셨던 내용들을 생각하시면서 내 방법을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진짜 클로징 하겠습니다. 우리는 이제 누구의 딸, 누구의 아들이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예전에 비즈니스를 할 때 딱 만나면 신은선 리더님, 그때는 디렉터라고 했거든요. 아, 신은선 디렉터님 조카구나, 이런 얘기를 처음에 되게 많이 들었어요. 지금 여러분들 그런 말 들으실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그랬어요. 온전히 여러분들의 모습으로 인정받는 그런 매니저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저만의 스토리를 지금 계속 써내려가고 있고, 아직 너무 부족해요. 아직 부족하고 또, 아, 제발 저 빨리 PT 돼야 되는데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말만 들으면 최고 리더잖아요. <laughs> 말만 들으면. 네, 제가 그랬거든요. 손세한 리더님한테. 아, 나 다 되는 것 같은데. 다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언제 되냐고 막 그랬어요. 근데 될 거라고